최근 일본 여성들이 한국 강남에서 집단적으로 성매매를 하다가 잡힌 사건이 뉴스에 나왔는데요. 이 사건은 우리보다는 일본에서 더욱 화제라고 합니다. 과거에는 한국의 매춘부들이 돈을 벌기 위해 일본으로 원정 성매매를 떠났는데 반대로 일본인 여성들이 돈을 벌기 위해 한국으로 원정 오는 시대가 되어버렸다는 거죠. 지난 십여 년 이상 일본인들의 소득이 늘지 않은 데다가 일본의 엔화 가치마저 폭락하자 나타난 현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일본인들은 이것을 일본의 몰락을 상징하는 사건처럼 여기는 것 같습니다. 이 뉴스는 일본뿐 아니라 영어권 해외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화제인데요. 국제적인 커뮤니티 레딧에서도 이 사건을 두고 왈가왈부가 진행 중입니다. 먼저 어떤 유저가 다음과 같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강남 호텔에서 삼십 대 뚜쟁이 하나와 이십 대 매춘부 세 명이 영업하다가 체포됐어. 얘들은 하루에 사백칠십만 원이나 벌었대. 열도의 소녀들이란 이름의 웹사이트를 만들어서 광고도 했다고. 이 사건은 최근 일본 엔화의 약세 때문에 일본 기업 사원의 초임이 한국의 최저임금에 못 미치기 때문에 일본 여성들이 보다 많은 돈을 벌기 위해 한국에서 일거리를 찾는 걸로 이해되는 거야. 과거에는 이게 반대였거든. 네티즌들은 한국 경찰이 한국인들이 운영하는 수많은 매춘업소는 눈 감아주면서 일본 노동자들에게는 이중기준을 적용하고 있다고 분노 중이야.
정말 그런가요? 한국 경찰이 이중 기준을 적용하는 건가요? 물론 우리나라 경찰은 한국인의 매춘에 대해서도 단속합니다. 태국이나 여러 다른 나라에서 온 여성들의 매춘도 단속하고요. 딱히 일본인의 매춘만 골라서 단속한 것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춘이 만연한 것도 사실인데요. 일부 네티즌들은 일본인의 매춘이 특이한 경우여서 수많은 다른 매춘업소를 제쳐두고 경찰이 먼저 단속한 게 아닌가 의심하는 것 같습니다. 위에 글이 올라오자 여기에 달린 댓글에도 같은 의심을 하는 네티즌들이 글을 올렸더군요.
매춘은 불법이지만 우리는 외국인만 잡는다. 이건가? 미국이라면 미국인은 무단횡단을 해도 안 잡지만 멕시칸이 무단횡단을 하면 잡는다. 이런 거겠군. 만약 진짜로 일본인이라서 표적이 된 거라면 사람들이 화낼 만도 하지. 하지만 한국인과 일본인을 동시에 단속했다면 뭐라고 하기 어렵다고 봐. 이상하긴 이상해. 한국에는 수많은 중국 여성, 태국 여성, 매춘부들이 있는데 아무런 문제 없이 장사하거든. 내가 사는 작은 동네만 해도 중국녀와 태국녀만 있는 마사지 가게가 네 개 있는데 가격은 백오십만 원에 십분의 일이면 돼. 일본에서는 앞마당 가격이 백 달러에서 이백 달러 사이지.
마지막 댓글을 단 네티즌은 이쪽 분야에 대해 상당히 잘 아는 것 같네요. 성매수자를 문제 삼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고객들은? 한국 경찰과 법체계는 성매수자들은 어떻게 다루고 있는데? 고객들도 체포해서 처벌해야 하지 않아?
성매매 가격이 비싼 걸 보고 놀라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백오십만 원이라고? 나는 직업을 잘못 고른 것 같아.
백오십만 원이면 그 돈으로 일본으로 날아가서 훨씬 적은 금액으로 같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 텐데.
하지만 저녁 먹으러 한국에 돌아올 수 있어?
달러로는 천이백 달러 정도군. 그만한 가치가 있을까? 일본에서는 얼마 정도가 정상 가격이야? 내가 아는 바로는 백오십 달러 정도? 비쌀 때는 삼백 달러 정도야.
그런데 하룻밤에 백오십만 원을 지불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야? 그 돈이면 오사카에 날아가서 한꺼번에 여러 명의 여자를 살 수도 있겠다. 정말? 나는 일본어를 전혀 모르는데 그래도 되나?
오사카에는 외국인도 받는 업소가 있어.
지니티비가 보기에 가장 인상적인 댓글은 다음이었습니다.
일본은 결국 태국이 되어가는구나.
짧지만 핵심을 찌르는 한 줄 아닙니까?